이천이십오 년 K-팝, 겉으로 보기엔 정말 화려하죠. 그런데요, 그 눈부신 성공 신화, 바로 뒤에서는 산업 전체를 뒤흔드는 아주 치열한 전쟁, 말 그대로 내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한번 제대로 들여다볼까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현재 K-팝의 두 얼굴을 정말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로제랑 브루노마스가 세계를 휩쓸고 넷플릭스만 틀면 K 콘텐츠가 나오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내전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심각한 소송전과 분쟁이 끊이질 않는 거죠. 이 엄청난 성공 바로 옆에 이렇게 깊은 균열이 함께 있는 겁니다.
그럼 대체 이 내전이라는 게 뭘까요? 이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K-팝 산업의 뿌리까지 뒤흔들었던 바로 그 사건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네, 바로 하이브와 뉴진스 사태죠. 이건 그냥 회사 내부의 다툼 뭐 그런 수준이 아니었어요. 이천이십사 년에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거의 일 년 내내 K-팝 씬 전체를 뒤덮은 정말 한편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아직도 그 여파가 계속되고 있고요.
그 결과는 정말 엄청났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정리된 것처럼 소위 multi-label 시스템의 허점이 그대로 드러났고요. 투자자들은 등을 돌리기 시작했죠. 무엇보다 가장 심각했던 건 팬덤이 팀 하이브, 팀 민희진 이렇게 딱 둘로 쪼개져 버렸다는 거예요. 한 명의 핵심 인력을 잃는 게 얼마나 큰 타격인지 모두가 똑똑히 보게 된 거죠.
그런데 이 싸움이 경영권 다툼 이런 걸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K-팝이 싸워야 할 또 다른 더 근본적인 악마가 있다고 지적하는데요. 바로 창의성의 위기입니다.
비평가들은 이 현상을 창의적 막다른 길, 영어로는 creative cul-de-sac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뭐냐면 상업적으로 성공하기 위한 공식은 있는데 그 공식에 너무 매달리다 보니까 오히려 예술적으로는 꽉 막혀버리는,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성공이 오히려 독이 되는 그런 역설적인 상황인 겁니다. 뉴욕타임스 같은 외신에서도 이런 비판이 나왔어요. 주요 그룹들의 음악이 점점 더 비슷해지고 시끄러워지고 있다. 이건 음악성보다는 팬덤의 맹목적인 지지에 기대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한때는 정말 새롭고 충격적이었던 K-팝 사운드가 어느새부턴가 예측 가능한 공식처럼 되어버렸다는 아주 뼈아픈 지적입니다.
이런 정체 신호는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어요. 잘 나가는 그룹들 음악이 다 비슷하게 들린다는 지적도 있고요. 대중들보다는 팬덤 지갑에만 의존하는 경향도 점점 심해지고 있죠. 요즘 이지 리스닝이 유행하는 것도 어쩌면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케이팝에 대중이 피로감을 느끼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앨범 판매량 성장세가 꺾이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결국 핵심은 효율성을 극대화한 이 케이팝 공장 시스템이 오히려 창의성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점입니다.
자, 그럼 이대로 K-팝은 위기에 빠지고 마는 걸까요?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위기 속에서 항상 새로운 탈출구가 열리는 법이죠.
이런 내면의 악마들과 싸우기 위한 K-팝의 생존 전략, 그 혁신적인 해결책들이 지금 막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전략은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K-팝 시스템 자체를 안에서부터 바꾸는 내부로부터의 진화고요. 두 번째는 시스템 바깥에서 새로운 대안을 찾는 외부로부터의 반란입니다.
내부 진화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캣츠아이입니다. 하이브가 아예 미국 현지에서 만든 걸그룹이죠. 기존 K-팝 모델과 비교해보면 차이가 확실해요. 멤버도 다국적이고 트레이닝은 K-팝 방식으로 하지만 타겟은 처음부터 북미 시장입니다. 심지어 가사도 전부 영어고 욕설까지 허용된다고 하니 이건 그냥 현지화가 아니라 K-팝 시스템 자체를 수출해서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짜는 거죠. 현지화 이 점 영이라고 부를 만합니다.
이런 움직임은 그냥 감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철저히 데이터에 기반한 전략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실물 앨범 판매는 이제 성장이 둔화되고 있어요. 하지만 글로벌 스트리밍이나 월드 투어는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죠. 결국 돈이 되는 시장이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캣츠아이 같은 모델은 바로 이 새로운 시장을 정조준하기 위해 태어난 거고요.
자, 시스템 안에서 이렇게 진화가 일어나고 있다면 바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바로 주류의 창의적 한계에 대한 해답처럼 언더그라운드에서 강력한 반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밴드 실리카겔이나 싱어송라이터 이랑 같은 아티스트들이 대표적이죠. 이들은 거대 기획사 시스템 밖에서 정말 자기들이 하고 싶은 음악을 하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대중들이 여기에 열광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아티스트들의 존재는 케이팝이 아이돌 음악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면서 한국 대중음악 전체의 저변을 훨씬 더 단단하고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정말 중요한 움직임이죠.
자, 지금까지 살펴본 이 모든 흐름들, 그러니까 내부의 전쟁, 창의력의 위기, 그리고 그걸 극복하려는 새로운 시도들, 이 모든 것들은 결국 케이팝의 미래를 결정할 단 하나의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선택의 순간이 온 겁니다. 이 격렬한 내면의 싸움 끝에 케이팝은 어떤 모습이 되기를 선택할까요? 지금처럼 고도로 효율적인 음악 제조업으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지속 가능한 글로벌 예술로 진화할 것인가? 어쩌면 그 선택에 케이팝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시장의 미래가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